가장 힘든 게 어떤 거세요, 지금?
잠을 못 자는 거.
잠 못 자는 거.
잠도 못 자고 지금 사방팔방이 그냥 다 막혀 있으니 그게 제일 숨이 막혀요. 그렇다고 죽을 수 없잖아요.
네.
죽을 수도 없고.
평소에 잠을 얼마나 주무세요?
일하고 오면은 피곤하면은 뭐 보통 6시간, 7시간은 기본적으로 자는데 요즘에는 한 2시간?
평균.
예, 지금
그게 이사 오고 나서 그러시는 거죠?
이사 오고 나서 예, 막 계속 처음에는 한 4시간 막 이래 자다가 요즘에 와서는 더 못 자요. 요즘에 와서 너무 못 자요. 못 자서 사실 운전하는 것도 힘들고, 그러니까 일도 겁나고 이제는 무서워.
이게
자신이 떨어지고. 제 생활이 생활이 아니에요. 그래서 누구나 힘들면은 사실 아, 내가 죽어야 끝나는가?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. 그 생각을 조금 했어요, 제가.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? 제가 청소 용역이를 한 30년 했어요. 30년째인데 큰 문제가 계속 없었는데 이쪽에 오고 나서부터 모든 게 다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 뭐 이제 적자를 계속 보고 가고, 그러니까 일하는 직원들 그것도 제가 한 20몇 명씩 뭐 최소 15명 이렇게 된 게 지금 다 떨어져 나갔어요. 사람이 3명 딱 남았어요. 일거리는 그러니까 아주 끊이지는 않는데 일을 해도 왜 표시가 있어야 되잖아요.
네.
그게 없어지는 거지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그게 누적돼서 오다 보니까 계속 이쪽에서 빌려서 여기 막고 여기서 빌려서 이래 막다 보니까 제가 막 이게 압류?
네.
제 부동산에는 다 압류가 들어왔어요. 그 세금 때문에. 지금 압류가 지금 땅, 집, 저쪽 집 압류 들어오고 세금이 지금 한 6천 넘어서 한 7천 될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한 달에 조금씩을 가리니까 그나마 경매를 안 넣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한계가 왔어요. 지금 이제 딱 한계가 왔어요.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이사 오기 전에는 매출이 어느 정도 됐었어요?
7억.
1년 7억 매출이.
7억, 6억 5천, 5억 이상 됐는데 매출은 지금 3억대로 떨어졌고 그러니까 겁이 나서 제가 일을 못 하는 거예요. 왜냐면 자꾸 누적돼서 적자를 안고 가면은 이제 자신이 없어지는 거죠. 이게 일을 조금이라도 하면 이렇게 줄어들어야 되잖아. 빚이. 빚이 계속 늘어나. 한 달에 한 1,000만 원씩 늘어나는 것 같아요.
뭐야, 세금이 6, 7천, 7천만 원.
네.
그 빚진 게
빚쟁이 많지. 부동산을 사면서 많지.
얼마 정도 되세요?
빚이 다 하면 한 거의 8억, 거의 8억.
8억 정도.
그 정도 더 될 수도 있어요. 제가 정확하게 막 이제 머리가 아파 계산하는 게 정신이 하나도 없어.
2년 만에 8억 빚진 거예요?
그렇죠. 요 집을 지면서까지. 집을 지면서 젖은 거지. 계속 빚이 쌓인 거지.
지으면서부터.
그러니까 그때는 지면서 또 저쪽 집도 매매가 되고 이러다 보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다 막혀버렸어요. 그럼 완전히 올스톱 된 거지.
또 일도 안 되고.
안 돼요. 매매 자체 제가 가격도 다운을 많이 쳤는데도 아예 안 되니까 그냥 그래도 이거라도 잡고 가고 싶어서 바둥바둥 바둥바둥 하고 했는데 이제는 다 놓아버려야 될 상황이 됐어요. 놓기에는 사실 정성도 많이 들였었고 이렇게 또 하루도 쉬지 않고 일도 많이 이제 다녔었고 이걸 버텨서 가려고.
네.
그런데 이제는 힘들어요. 그래서 그거를 혼자 감당하려니까 이제는 누군가가 거들어주면 괜찮잖아요. 살아가면서. 거드름이라는 게 거의 없어요. 그렇다고 가족이 어떤 계기가 돼서라도 합의라도 되면 좋잖아요. 같이 갈 수 있고. 그런 부분들 너무 그냥 힘들어. 누군가한테 얘기 털어놓을 수 없는 이야기들이 많잖아요.
네. 그죠.
할 수 없는 이야기들.
그럼 가족들 전체 화합이 깨졌나요, 지금?
네, 그렇죠. 다 따로따로예요. 다 따로따로. 아들 따로, 남편 따로, 저 따로. 딸은 여기 있지만 서로 각자가 따로따로예요. 따로따로 노는 거예요, 지금.
전에는요?
전에는 안 그랬지. 옛날에는 그냥 뭐 주변 사람들이 부러워했지.
음,
부러워했지. 주변 사람들이 어이구 저 집 남편 같은 사람 살아봤으면 좋겠다 하고 그렇게 부러웠지. 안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신랑도 나를 보면 막 못 참아먹어서 난리고,
네.
아들은 왔다가 그냥 가버리고. 그래서
대화도 많이 안 하고.
대화 많이 안 해요. 그러니까 대화 자체를 하면 싸움이 돼. 저한테 승질을 이렇게 자꾸 내. 딸도 어떤 때 부딪혀. 막 성질을 내고.
평소에 안 그랬어요?
왜? 안 그랬어요. 자꾸 예민해지더라고요.
여기 이사 오고 따님이 같이 살아요, 여기?
예, 예. 지금 같이 살아요. 딸이 작년 9월인가 들어왔는데, 이제 남편은 그냥 여러 사람 앞에서는 그냥 이렇게 대화를 해도 이렇게 막 하는데, 유독 저한테는 성질을 내요. 지금도 여기 오면 성질 내고, 잠깐 왔다가 가고.
네. 집이 여긴데?
그렇죠. 저긴 헌집이잖아요.
네.
여기서 한밤도 안 잤다는 거지. 근데다가 이제 또 요런 것도 막 부도 단계도 오고 하니까 이렇게 저를 더 쪼우는 거지. 무서워요. 어떤 때는 막 죽어버릴까? 내가 죽어야 끝날까? 그런 생각을 자꾸 하게 돼. 그리고 여러 가지로 가족 간에 좀 이게 안 되고, 우리 제 사업적으로도 이제 내리막길을 탔고, 그러니까 작년 처음에 집 짓고 들어올 그 해쯤에 집 짓는데 1년 걸렸거든요. 저희 딱 1년 걸렸어요.
네.
토목공사서부터. 그때 잠깐 괜찮다가 그때부터 그냥 완전히 내리막을 딱 타버렸어요, 제가. 그래갖고 감당을 할 수 없어. 감당. 그러니까 웃지만 우는 거예요, 제가. 울어. 어떤 데 막 남들이 보면 항상 밝을 거다, 우리 사장님은 이래 하는데 저는 많이 울어요. 솔직히 울어요. 밤에도 자다가 빨딱빨딱 일어나고.
너무 숨이 막혀. 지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손을 놔버리면 딸은 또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다 그런 짐들이 사실 그것 때문에 제가 조금 견디고 가는 거예요.
예. 음.
내 하나 잘 저기 하면 나야 잊어버리겠지만
예.
사실 이렇게 그 전에는 이렇게 사람이 뭔가 모르 불안함,
네.
뭐 한 가지에서 막혀버리면 불안하고 초조하고 막 그래요. 그럼 아침에 출근하다가 모르고 사람을 태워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냥 가버려요. 정신없이 그냥 가는 거예요. 가다가 다시 차 돌려갖고 사람 태워가지고 가고 그 정도로 좀 심각하지 지금. 정신이 하나.